아니 마마는 벌써 다 설치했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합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자, 그러면 메인 컨텐츠인 애장품을 숨겨라를 하기 전에 우리의
응.
네.
애장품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부러는.
응.
와!
애장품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애장품 서버로 가서 애장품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애장품.
네.
오케이.
네.
뭐든지.
격자 표시가 돼 있는 곳 안으로만 하, 하, 건축을 하시면 되거든요. 애장품을.
아.
어.
음.
우와!
그래서 이걸 색칠한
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잠시만요.
거를 여기서
신기해.
왜, 왜 살구색이 들어가요, 먼저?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시만, 살구색의 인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좋지 않아요.
아,
미안하다, 미안, 미안, 미안.
잠시만요.
아, 야, 그럼 네.
마음에 드는 방 가셔가지고 준비하시고
네.
네.
아니요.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오케이.
네.
싸.
아, 난 진짜 자기
다들 할 수
마음에 드는 거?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거 만드세요.
있는 거 맞지?
진짜 애장품.
진짜 좋아하는 거
아, 뭐
좋아하는
맞는다.
만들지?
진짜로 후회하지 마라,
오.
썩가능이지.
진짜로.
나, 나 진짜 개 좋아하는 거 만들 거야.
네, 진짜 좋아하는 거 만들어도 돼. 진짜로.
진짜 후회하게 해준다, 내가. <laughs>
아,
아니, 후회할 거는 만들지 마시고요.
야, 이예은!
아, 아니, 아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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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룰, 룰레이 하고 싶은 거 다, 다 해봐. 어.
진짜? 진짜지?
아, 진짜 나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후회하게 만들어준다. 후회하게.
유튜브 정지만 안 당하게 해주세요, 제발.
유튜브 저. 아, 우리.
아, 동지만 먹여줄까 혹시 사람까지 먹지 이제 아예. 해줄게.
또라이 말려야 돼.
여러분들 다음 주 방송은 팝콘티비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인.
음...
오케이.
아, 오케이.
어, 내 어, 내 유튜브는 이런 거 올라가도 돼.
오케이.
개소리 안 돼.
음?
살짝 매콤하게 가도 된다고 허락받았으니까.
아, 아, 진짜로?
어, 어디서 받으셨죠, 혹시?
아,
그 스폰일 받으셨다.
어디서 받으셨죠?
내 양심한테.
저, 저거.
음, 혹시 악년이 나랑 합을 맞췄던 사람이라.
알았어. 하고 싶은 거 다 해봐, 일단.
레이야, 준비됐어?
뭐라고요?
실제로 있는 거? 그게 진짜 있어요?
준비됐어?
아, 여러분들 오늘이 막방이 될 것 같네요.
<laughs>
오케이.
일창인 분들이 좋아하겠다.
약간.
뭐 들었나?
저 하얀색
아니, 미럼 샤워하는 거 룰레이 보니까 취향 그거.
야, 나 이거 너무 잘 만든 것 같은데 어떡해?
올리라고 하면은 좀 그런데.
한번.
아, 잠깐만. 예은씨. 나 불안하게 하지 마.
아니, 나 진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서.
아, 보통 잘 만들었다고 하면. 어, 세상에, 어, 세상에,
나, 나, 나 부딪히면 잡아줘.
평화가 필요해.
아, 세상에, 아, 나 봤어. 아,
그런가 보다.
야야야야야야, 야, 이거 좀 디테일이 좀 필요할 것 같지 않아? 좀. 이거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어, 그래서, 오늘
어?
썼네.
나 위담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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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더, 누가 더 세다 이런 걸 대결하는 게 아니라고. 너도, 잠깐만, 뭐.
잠깐만요, 저 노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야.
지랄하지 마, 이게 뭐야, 이게.
예은.
합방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예은. 예은 나와.
해장국 추가시켜, 오늘!
예은 앞으로.
아, 사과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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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투명한 색이 있어.
그럼.
잠깐만, 이거 저장 좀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어?
이거 읽어보세요.
그게 뭔데?
이거 읽어보세요. 이거 영어.
뭐야?
티,
안 돼!
아, 제발! 안 돼!
아!
아.
네, 고생하셨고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 아, 그럼 또 다시 만들어야겠네.
어...
에이, 이거 이러다가는.
아, 자, 다시 만들어주세요, 진짜. 예.
아!
그 흰, 흰 색깔은 정말 보기 불편했어요.
흰 색깔?
아!
흰 색깔?
아니, 정말.
아이, 저 미친놈이야.
아니, 저, 아니, 흰 색깔은 정말 보기 불편해요.
쟤 왜 저래.
아, 아, 맘마한테 보여줄 걸.
뭐길래 그러지? 어, 궁금해.
아.
아니, 안 돼, 말아!
자, 이제 팀은 중력 룰레이, 악녀 머싸, 남봉 마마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메인 월드로 넘어갈게요.
도대체 이건 왜 만든 거죠, 그래서 이거는?
그래.
팀 메인 컨텐츠 애장품을 숨겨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재밌겠다.
와, 재밌.
각자 애장품 있으시죠?
네.
네.
어, 나 안 들고 있어요.
나 없어.
아, 나 있어, 있어, 있어. 챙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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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겼어. 오케이.
아, 뭐 만들어야 되지?
그리고 이게 그 규칙을 하나 알려드리면 집을 만들 건데 이 대 이로, 이 대 이 대 이로 그 문은 입구는 하나여야 돼요.
응.
철문으로 돼 있고 이제 문.
네.
각자 애장품 다섯 개씩 숨기는 겁니다. 다섯 개씩.
이거 제일
자기
오케이.
없는 것 같은데?
애장품만?
우리 대출?
오케이.
집에.
오케이. 상자는 그럼 각각 다섯 개로 합시다.
네.
각각 다섯 개씩.
네, 개인당 다섯 개, 이제 팀당은 열 개로 되겠죠, 그러면.
음.
다 이해되셨죠?
음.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맞아?
그럼 각자 팀끼리 찢어서 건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무슨 집, 무슨 집 만들고 싶어요?
나는 기왕이면 커다란 집이었으면 좋겠어.
커다란 집?
응.
어떻게 커다란 집?
<laughs>
아니, 아! 아! 아!
아니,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잖아.
우리 집 따로 만들자.
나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못사야. 내 말 좀 들어봐봐.
아, 이 공기가 너무 싫어.
아니, 내, 아니야, 내 말 좀 들어봐.
공기가 다.
아니, 나 아무, 아니, 아직 아무 말도 안 했잖아. 내가 무슨 <laughs> 뭐라 할 거야, 큰 집을 짓고 싶지.
예, 예. 네.
큰 집.
큰 집?
어, 큰 집, 큰 집. 우리 어, 어떤
우리 머리카락 빠진 남봉 집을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남목이 얼굴로 하는 거야?
예, 머리카락 빠진 남봉 얼굴로 만드는 거죠.
그래, 그래.
남봉님 얼굴.
입으로 들어가서 똥구멍으로 나오는 걸로 해.
예. 확인.
어, 뭐야?
<clears throat> 자, 이제 얼굴을 만들면 돼요, 여기다가.
어두워.
제가 입을 만들게요, 여기다가.
응.
내가 엉덩이도 만들었어.
이게 엉덩이야? 남봉이 엉덩이야? <laughs>
<laughs>
야, 엉덩이에서 물 나오는 것 같아. 밑에서, 야, 이거 뭐 몸 밑에서 물 나오는 것 같잖아. <laughs>
아, 물을, 물을 좀 뺄까?
어, <laughs> 괜찮아. 아니야, 자, 오히려 자연스러워서 좋은 것 같아. 이대로 하자.
잠깐만, 우리 이건 맞아?
<laughs> 야, 너무 징그러워. 야, 진짜.
우리 옷 좀 입혀야 되지 않을까? 진짜?
저.
여기를 그러면은 누나가 원하는 방으로 꾸미고 내가 왼쪽을 꾸밀게.
응. 알았어. 어, 야, 이거 미로같이 만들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미로같이 만들어도 돼.
미로같이 만들어야겠다.
자, 그러면은 이제 통화방 다시 나눈 다음에 삼십 분 애장품을 찾는 시간
네. 삼십 분이요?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친놈아, 왜 때리냐고.
뭐, 뭐부터 찾을까?
우리 룬레이 집부터 갈까? 중력이네.
저기 가면은 정지당하진 않겠지?
<laughs> 괜찮을 거야. 그렇댄다. 어, 뭐야. 아, 여기 아, 뭐야, 벌써 왔는데?
뭐야 여기?
론레이가 때린다고?
여기, 여기 사람들 있는데?
룰레이는 룰레이가 아니라 뱀이네.
아! 어, 뭐야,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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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친 뭐야?
이거 뭐 때리는데?
뭐야, 이 때려.
아, 아, 아!
이거 뭐야?
막 때려! 남봉 어디 갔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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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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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어, 룰레이, 룰레이, 룰레이님이 때려.
아! 아! 진짜 나!
아, 테이린이 때린다.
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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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나 하나 찾았어, 하나 찾았어.
어디, 어디, 어디서 찾았어? 잠깐만, 이거, 이거 때, 얘, 얘, 얘 때리면 죽는다.
아, 죽어? 죽여, 죽여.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그,
아니, 어디다 숨겨놓은 거야, 미친 여기.
거기,
집 개빡치네.
그, 우리 집에 있는 거 다 못 찾으셨죠?
아니, 하나도, 하나도 못 찾았어.
어, 그니까.
아, 야, 저 새끼들 잡아!
와, 이거 신기하다, 근데.
저 새끼들 잡아! 머리 들고 있다, 딱 보니까!
무서웠는데?
누나, 누나! 엄청 빡치게!
야, 진짜!
나, 나 모르겠어요, 나!
몸통 박치기!
죽어라, 테이린!
트윈 죽어라!
아니 잠깐, 얘들아, 얘들아 싸우지 마봐. 잠깐만, 트린 일단 죽여봐.
트윈 죽여! 트윈 죽여!
어, 내가 볼 땐 지금 저 배스킨라빈스를 터는 게 정답인 것 같아.
응. 그래, 그래. 똑똑한 생각이다.
아니 중령님 멈춰봐.
뭔 일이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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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왜, 뭐야, 왜 죽었어?
너 저기 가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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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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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쟤 함정 있어.
함정 있다고?
<laughs> 함정 있어. 함정 있어, 함정.
아, 뭐야! 나 진짜 죽어.
<laughs> 아니, 가지 말라니까 왜 가냐고!
아니, 나 왠지 함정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삼 등 팀이 노예하면 안 됨? 일 등 팀한테 삼 등 팀이 노예?
삼 등 팀이 일 등 팀의 노예가 되자고?
그쵸?
어?
음, 그것도 괜찮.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갑시다. 예.
그러면은, 그러면은 남자 여자 나눠가지고 여자 팀원이 남자 팀원의 노예, 남자 팀원이 여자 팀원의 아, 노예.
아, 그치. 그치, 남자팀이야, 그치. 응. 괜찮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와.
아, 그 통화방, 통, 어, 진짜, 어, 어, 어.
컨텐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야, 남봉, 야, 남봉, 남봉 일로 와봐.
오케이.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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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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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스토리가 전혀 없어, 지금. 너가 거기서 눈치 없게 날 골랐다고, 젠장.
뭐?
아, 일단 근데 잠깐 생각해보자.
어.
아, 누가 꼴등하는 게 제일 좋지?
아, 그러면은 난 도와줄게, 그러면은.
그러니까 도와준다고?
내가 도와줄게. 내 중력이를 도와줄게.
그러면은
응.
어, 어.
중력이가 일 등하고 내가 꼴등해야 돼.
그래, 그래, 그래. 그게, 그래, 그게 맞지.
그러면은 어, 그러면 돼.
남봉님은 찾는 족족 그래 우리 집에 넣어, 그냥.
아니, 근데 남봉아.
알았어. 응?
넌 룬레이의 노예가 될 자신이 있어?
아, 잠깐만.
응? 도대체 이게 무슨, 무슨 얘기 중이죠? 여보세요?
멋, 멋사야, 어.
잠깐만, 근데 이거.
아니야, 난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면 하루쯤은
예.
역시.
견뎌볼게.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대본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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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줄게.
어, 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스타트 하겠습니다.
오, 넘어왔어.
오케이, 대박 깔끔해. 우리, 우린 처, 오케이, 우린,
자연스럽게 이제 팀으로 융화되면 돼. 가자.
역시, 가자, 가자, 가자.
우린 처음 봤던 거야.
어.
아, 그치, 그치. 아, 멋사야.
예?
<laughs> 어딨어? 우리 팀이잖아.
누나 근데 왜 이렇게 음흉하게 웃죠?
왜 그래서 아니야. 전혀 뭐, 뭐, 뭐.
이게 배스킨라빈스 앞이에요.
응. 음, 우리 어떻게 해? 배스킨라빈스에서? 여기.
남봉님. 이 미친놈이.
아니, 아니 이거
아, 아니, 야, 나 넘어갔는데?
<laughs> 어떻게 넘어왔어?
나, 나 넘어갔어.
아, 넘어왔다. 이게 너무 어둡다.
아, 잠깐만, 이거 이게 그러면 이게 일 등 하도록 유도하는 거야 그러면?
야, 미로다. 이거 미로인가 봐.
싹 요런데 없고. 내가 볼 때 그 블럭은 안 쓴 것 같은데 맵이 커서.
있네, 있네, 중혁아. 그치? 그치, 그치?
슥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
중혁아!
어
중혁아, 중혁아! 아, 중혁아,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어, 야, 이거 진지하게 찾아야지. 근데 근처에 있을 텐데.
집에 숨은 게 있을
헤헤헤.
중혁아, 중혁아, 중혁아!
텐데.
여기 한번 찾아보자, 우리.
에, 에, 에.
여기, 여기, 여기 근처에 찾아, 찾아볼까?
아, 여기다 한번 찾아볼까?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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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서 어, 찾았다.
와, 야, 중혁아, 너 진짜 잘 산다!
어, 뭐야?
야, 기가 막히네, 진짜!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렇게 쉽게 돼 있었네. 나 지금 몇 개인지 정확하게 감이 안 와. 지금 엄청 많이 숨겨놨긴 했어.
야, 얘들아.
어? 어?
빨리빨리 해야지. 내가, 나 모아줬단 말이야.
나 지금 꽤, 꽤
아, 그래?
응.
많이 모은 것 같은데? 한번 봐보실? 봐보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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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볼래. 어, 어느 정도?
오케이, 오케이.
야, 와!
아, 우리 찾자.
야, 마마야!
우리 애장품 찾자.
마마야! 야, 찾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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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야!
아, 마마, 아, 지금 우리 아니 그냥 우리 그냥 찾고 있었어.
마마야, 찾아, 마마야, 찾아, 마마야, 찾아. 어, 찾고 있었어, 찾고 있었어. 어.
아, 절대 막 그런 거 없어 진짜.
어.
야, 야, 그래서 추가 시간 있냐? 그래서 추가 시간 있냐고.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떡하냐?
이게 뭔 일인데?
종료하겠습니다.
종료예요?
네, 종료하겠습니다.
어, 어떡해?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몇 등 할지 나 상상도 안 가는데 이거 내가
아, 진짜로.
야, 박준경 뭐.
꼴등인가 이러면?
자, 그러면은
복맨.
우와.
결과 발표를 하겠습니다. 결과는 우선 일 등 중력 룰레이 총 아홉 개로 일 등이고요.
네. 와.
이 등
야, 나이스.
와.
악녀 머싸 해가지고
와, 이거 어떻게 했냐고.
약간 멋있어.
다섯 개로 이 등입니다. 그리고 삼 등 남봉 김마마 해서 네 개로 꼴등입니다.
부러워. 아.
이로써
김남봉 개못해!
이야!
이로써
야!
와, 김역경 수고 많았어.
벌칙이었던 하루 노예빵 벌칙 결과로
야, 레일 진짜 개 잘했다 너 진짜.
개남봉 김못해.
너 진짜 있는 듯 없는 듯 쳐.
마마님은 중령님의 노예로
너무 완벽해.
아니야, 나 예.
일 일 활동하시면 되고요. 남봉님은 룰레이님의 노예로 일 일 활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좋겠다.
오케이.
아, 진짜로.